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거개입 의혹의 중심에 놓이면서 위축될 거란 우려가 나왔던 울산 산재 공공병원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검찰 수사와 관계없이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서윤덕 기자입니다.
선거개입 의혹 수사로 울산 공공병원에 대한 정부의 지원이 소극적일까 우려된다.
경상력을 지금 공학 관련해서 현장을 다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청와대는 지금까지 전혀.
질문을 들은 문 대통령의 답은 수사와 관계없이 계속 추진한다였습니다.
모병원이라는 것이 정확한 표현이고요. 산재모병원이라는 사업의 추진은 아무런 그 변동 없이 계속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드립니다.
앞서 검찰은 기획재정부와 KDI를 압수수색하며 김기현 전 울산시장이 추진한 산재모 병원이 지난 지방선거 직전 예비타당성 조사에서 떨어진 일과 송철호 시장의 공공병원 공약 수립에 청와대가 개입했는지 수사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업이 위축될 거라는 걱정이 나왔지만 문 대통령의 이번 발언으로 추진에 힘이 실리게 됐습니다. 문 대통령은 특히 광역시 중 울산에만 공공병원이 없는 만큼 사업 추진은 수사에 영향을 받지 않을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그 사업의 추진은 지금 검찰의 수사하고는 무관하게 아무런 지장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울산시의 바람처럼 산재병원에 더해 공공병원 역할도 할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합니다. 산재 모병원과 마찬가지로 근로복지공단이 운영을 맡아 산재 외 분야에 재원을 쓰기가 어렵기 때문인데 문 대통령의 발언이 이 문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ubc 뉴스 서윤덕입니다.